오늘 함께 읽을 하나님의 말씀은 갈라디아서 6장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니십니다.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아멘. 이틀 전, 그러니까 오늘부터 이틀 전이 아메리카 원주민 문화유산의 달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첫날입니다. 아실 수도 있는데 이런 날도 있습니다. 여기 미국의 순수 혈통의 인디언들은 말을 더듬지 않는다고 합니다. 말 더듬는 사람이 없다는 거겠지요. 놀랍지요. 그래서 과학자들이 도대체 이 사람들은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연구해 봤는데 놀라운 것은 이 인디언들의 언어 속에는 말 더듬이라고 하는 단어가 아예 없다고 합니다. 자, 실패라는 단어가 없는 나라가 있습니다. 만약에 그렇다면 그 나라에는 실패가 있을까요? 당연히 없겠지요. 시기심이라는 단어가 아예 없는 공동체에는 시기라고 하는 것이 있을까요? 없을 것입니다. 자, 이것은 제가 하는 말이 아니라 20세기 최고의 철학자인 비트겐슈타인의 말이라는 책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자, 사람은 자기가 쓰는 그 말대로 산다는 것입니다. 나폴레옹 힐이라는 성공학 연구자가 있는데 그와 관련된 일화들은 정말 많거든요. 이 많은 일화들 중에 다른 건 좀 다 제쳐놓고 이 사람과 관련된 이야기 중에 저는 이 이야기가 제 마음에 확 와 닿았습니다. 이 힐이라는 학자의 연구실 그 문 앞에는 이런 문구가 딱하니 적혀 있다고 합니다. 한번 잘 들어보세요. 나에게 부정적인 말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바로 나가라. 나는 당신에게서, 너에게서 부정적인 이야기를 듣고 싶지 않다. 이렇게 말입니다.
여행과 캠핑 유튜브를 하는 커플이 있습니다. 한 커플이. 남자는 한국 사람이고 여자는 미국 사람인데, 한국인 남편이 한 영상에서 이런 말을 합니다. 자기는 원래 옛날에는 불평과 불만을 습관적으로 자주 하던 사람이었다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여인을 만나고는 완전히 바뀌었다는 겁니다. 자기 아내는 적어도 지금까지 7, 8년 동안 단 한 번도 부정적인 말을 한 적이 없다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느덧 자기도 그렇게 바뀌었다는 거예요. 바뀌었다는 거예요. 아, 날씨가 좀 쌀쌀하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라 날씨가 시원하네, 이렇게. 아휴, 날씨가 너무 덥네, 이게 아니라 날씨가 따뜻하네. 야, 어떻게 산에 나무가 하나도 없냐? 이게 아니라 야, 여기에서도 이런 나무가 자라네, 이런 식으로 말입니다. 오늘 내가 어떤 마음으로 또 어떤 말을 사용하느냐가 오늘 여러분의 인생을 만들어 간다는 것, 이거 참 중요한 삶의 지혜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세상의 이치잖아요. 또는 자연의 원리라고 말할 수 있는 문장이 오늘 우리가 읽은 이 갈라디아 편지에도 등장합니다. 이 말이죠. 사람은 무엇을 심든지 심은 대로 거둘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이 진리처럼 들리지는 않을지 몰라도 적어도 세상이 돌아가는 이치에는 어느 정도 맞다는 것, 이것 정도는 인정하시겠지요. 물론 예외라는 건 있습니다. 그런데 이 일반적인 이야기 앞에 아주 의미심장한 표현이 등장합니다. 한번 보실까요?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좀 더 설명하면 자기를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을 조롱해서는 안 되기 때문입니다. 라는 말입니다. 좀 더 표현해 보면 당신이 하나님을 조롱해서는 안 된다는 것 당신 아시지요? 그러려면 자기를 속이지 말아야 한다, 이 말입니다. 바우어라는 성서학자는 이 부분을 번역하면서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하나님은 조롱받고 경멸받아서도 허를 찔려서도 안 됩니다. 라고 말입니다.
자, 우선 이 표현들, 이 말들이 누구에게 하는 것일까요? 누구에게? 바울은 누구에게 이 말을 하는 것일까요? 한번 맞춰보실래요? 첫 번째, 1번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 2번 하나님을 전혀 알지 못하는 사람들. 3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을 정죄하고 핍박하는 사람들. 마지막 4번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누구에게 한 말일까요? 정답은 4번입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 바울은 이 표현을 쓰는 겁니다. 자, 생각해 보십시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하나님은 조롱을 받으실 분이 아닙니다 라는 말을 하나님을 믿지도 않고 알지도 못하는 사람에게 한 것이 될 수 없는 이유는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이 조롱을 받든 하나님이 경멸을 받든 아무런 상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 사람들에게는 전혀 해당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 말은 바울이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에게 하고 있다는 것을 우리 잘 생각해야 합니다. 이것이 놀라운 일이고 이것이 고민스러운 부분인 겁니다. 자, 여러분에게 일반적인 질문을 좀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하나님을 조롱하신 분이 계신가요? 오늘. 자, 혹시 어제 하나님을 경멸하는 행동이나 말을 하신 분이 계신가요? 적어도 우리는 이런 질문 앞에서 오래 고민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나 스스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조롱하거나 경멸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너무 힘든 일이 생기거나 아니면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을 만나게 돼서 한동안 하나님을 향해 불평과 원망을 쏟아낼 수는 있습니다. 하지만 조롱, 경멸, 자, 이런 표현을 사용하지는 않습니다. 자, 그렇다면 저 갈라디아 교회 교인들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는 사람들일까요? 우리는 전혀 아니잖아요. 우리는 그렇지 않는데 그 교회 사람들은 그런 짓을 하고 있으니 말입니다. 자, 그러면 갈라디아 교인들은 문제고 오늘 우리는 예외일까요?
정말 우리는 괜찮고 그때 저 갈라디아 사람들, 갈라디아에 있는 교인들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있다고 생각해야 할까요? 오늘 바울의 메시지는 저 갈라디아 교인들이 지금까지 해온 행동을 말하기보다는 앞으로 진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려면 어떻게 해야 할지를 말하는 것으로 이해해야 합니다. 그러면서 혹시라도 이런 사람이 없도록, 이런 식으로 행동하는 사람, 이런 식으로 생각하고 사는 사람이 없도록 정확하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라고. 자, 앞서 설교 첫머리에 소개한 비트겐슈타인이라고 하는 철학자는 이런 글을 썼습니다. 철학자의 글이니까 좀 어려울 수 있지만 한번 잘 들어보십시오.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마라. 자신이 하는 일과 기분을 잘 살피고 마음에 조용히 귀를 기울여라. 곧 자기 자신의 마음에 물어야 한다. 자신에게 묻는 척하며 자신이 상상한 타인에게 묻지 마라. 자신을 응시하는 척하며 자신을 응시하는 타인을 응시하지 마라. 더불어 타인이 보는 자신의 모습이 짐짓 진정한 자신이라고 착각하지 않도록 주의하면서. 자, 우선 우리가 마음 깊이 인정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바울도 이야기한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마십시오라는 말에 대해서입니다. 우리는 아주 쉽게 적어도 나는 나에게 정직하다고 말하거나 생각하기가 쉽습니다. 그렇잖아요. 그런데 거의 모든 철학자들이, 거의 모든 정신분석학자들이 이야기하는 것을 들어보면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만큼 어려운 일은 없다, 이렇게 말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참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많이 다르잖아요. 자, 내가 내 감정에 솔직하십니까? 내 생각과 내 의지에 대해서 내가 솔직합니까? 나에게 나의 잘못과 자기 반성에 대해서 솔직하십니까? 만약에 솔직하지 않다면 뭔가를 감추는 것이고 어쩌면 내가 나를 속일 수도 있다는 말이 됩니다.
저를 포함한 우리 모두는 바울의 이 말 앞에서 조금 더 생각이 깊어졌으면 좋겠습니다. 자기를 속이지 마십시오. 자, 그런데 믿음을 가진 우리, 그렇잖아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 자기 자신을 속이지 말아야 할 정말 중요한 이유가 따로 있습니다. 자, 만약 내가 나 자신을 속이기를 반복하고 또 계속한다면 그것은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 되기 때문입니다. 엄청나게 무겁지 않습니까? 남들이 다 몰라도 그러니까 알 수가 없어도요, 내가 나의 저 밑바닥, 이 밑바닥에서 더 욕심을 부리고 시기하고 질투하고 자랑하고 또 누군가를 무시하고 경쟁하고 높아지려고 한다면, 그 누구도 모른다고 하면서 나에게조차도 솔직하지 않으면 오히려 나를 속이고 있다면, 그렇게 그것이 곧 하나님을 조롱하는 것이 되기 때문이라고 말입니다. 하지만 바울은 우리에게 또 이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희망을 심어줍니다. 우리가 읽은 8절 말씀입니다. 자기 육체에다 심는 사람은 육체에서 썩을 것을 거두고 성령에다 심는 사람은 성령에게서 영생을 거둘 것입니다. 자, 잘 읽어보시면 무엇을 심는가에 대해서 말하지 않습니다. 어디에다 심는가, 이것을 다루고 있습니다. 자, 이런 바울의 메시지를 읽으면 우리에게는 희망이 생겨납니다. 자, 우리는 육체의 밭에 우리의 것을 뿌릴 수도 있고 또 성령의 밭, 성령이라고 번역했으니까 영의 밭에 우리의 것을 뿌릴 수도 있다고 말합니다. 만약에 영에 대해서 전혀 관심이 없는 사람이라면 당연히 이 메시지가 고통과 심판의 메시지가 될 수 있지만, 왜요? 그들에게는 육체의 밭밖에는 없기 때문입니다. 육체의 밭. 다른 데 뿌릴 게 없잖아요. 하지만 우리에게는 희망입니다. 우리는 성령, 즉 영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믿는 사람들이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밭이 있다는 말입니다.
자, 여러분이 원하시는 것, 그것이 결정되셨습니까? 만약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가 결정되지 않았다면 그것부터 해주세요. 그것부터. 그것이 자기 자신을 속이지 않는 것입니다. 자, 그것이 결정됐, 내가 정말 원하는 것이 결정되었으면 그것을 어느 밭에 뿌리실래요? 육체의 밭 아니면 성령의 밭? 여러분의 자유이고 여러분의 선택입니다. 자, 보통 바울의 편지에서 말하는 것을 토대로 보면, 자, 여기에서 뿌리게 되는 것, 이게 무엇이냐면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즉 돈이나 재물이나 능력이나 재능이나 탤런트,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여러분이 가진 것들을 육체의 밭에 뿌린다? 어떤 말일까요? 내 욕심을 채우기 위해, 내 것을 자랑하려고, 남들이 어떠하든지 나만큼은, 나는만큼은 즐거워하고 쾌락을 느끼려고 하는 것, 바로 그렇게 하는 밭에 뿌린다는 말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국 썩어질 것, 없어질 것, 사라질 것들이 될 뿐이라고 말해주는 겁니다. 하지만 하나님이 없는 사람들은 여전히 그런 것들에 목매고 살게 될 것입니다. 또 하나님을 믿는다면서도, 말은 그렇게 하는데 정말 믿는다면서도 육체의 밭에 계속 뿌려댄다면 안타깝지만 사실 이 성령의 밭에 뿌릴 것들이 하나도 없다는 말이 되는 겁니다. 반면에 바울은 기대합니다. 진짜 믿는 사람들은 자신이 가진 재물, 돈, 재능, 능력, 탤런트 이런 것을 이 성령의 밭에 뿌리게 될 것이고, 자, 그 열매로 생명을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바울은 기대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말씀의 원리를 알게 된 저 갈라디아 교인들은 자기들의 것들을 어디에? 솔직하게 이 성령의 밭, 영의 밭, 하나님 나라에 뿌리게 될 것이며, 그리고 생명을 열매로 거두게 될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래서 믿음을 가진 우리도 오늘의 이 바울의 메시지를 나의 이야기, 각자의 이야기로 받아들여야 합니다. 자, 이렇게 정리해봤습니다. 나 스스로를 내가 속이면 나는 내가 믿는 하나님을 조롱하거나 경멸하는 것이 됩니다. 나는 육체의 밭에 나의 소망과 나의 소유를 심으면서도 하나님이 나에게만큼은 좋은 것, 영원한 것, 생명으로 주실 것이라고 착각하지 않을 것입니다. 나는 무엇을 심든지 그대로 거둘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먼저 나에게 솔직해지겠습니다. 그리고 솔직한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이 밭 가운데 성령의 밭에 나의 소망과 나의 가진 것, 나의 소유를 간절히 심겠습니다. 그래서 내가 영원한 것, 생명을 그리고 새로운 것을 이 영의 밭에서 거두겠습니다. 아멘.